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큐티하시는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사기 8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통해서 온 진영을 격파하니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기드온이 에브라임 지파의 불평을 지혜롭게 대응한 뒤 300명의 용사와 함께 피곤함을 무릅쓰고 미디안 왕들을 뒤쫓습니다. 출격하는 도중에 숙곳과 브누엘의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지만 거절당합니다. 그럼에도 기드온은 적군을 기습 공격하여 미디안의 두 왕을 사로잡게 되는 내용입니다. 말씀이 거울로 내 신앙 점검하기 1번을 봅니다. 나는 갈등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합니까? 불평합니까? 아니면 겸손과 인정으로 나아갑니까? 1절에서 3절을 보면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자신들을 부르지 않았다며 불평하자 그들의 공로를 인정하며 겸손히 대응을 합니다. 끝물 포도가 맏물 포도보다 낫다는 비유는 그들의 성과를 높이 평가하는 표인 것이죠. 지도자의 진정한 승리의 능력은 승리 후 갈등을 지혜롭게 다스리는 데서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도 사람들 사이에 갈등은 있을 수 있지만 우리는 그것을 겸손과 지혜로 해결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백성의 하나됨을 유지하는 지혜로운 방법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갈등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합니까? 불평합니까? 아니면 겸손과 인정으로 나아갑니까? 라고 했을 때 오늘 기드온처럼 우리도 따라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실 기드온은 불평하면서 그들을 적대시할 수도 있었지만 오히려 그들을 인정해주고 겸손으로 대하는 것을 봅니다. 우리도 어떤 갈등 상황이 올 때 내가 먼저 그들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대응한다면 화목하는 관계로 지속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의 승리를 확실하지 못해 위험을 피하려고 한 것이죠. 숙곳과 브누엘의 불신앙적 태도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지 못한 안타까운 것이죠. 우리도 때로는 가까운 사람들로 인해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인내해야 합니다. 믿음의 길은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외로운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고난을 인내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 약속은 변함이 없습니다. 언제나 함께해 주시고 반드시 승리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원치 않는 환경, 고난이 왔다 할지라도 인내하면서 예수님만 바라보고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길이 곧 하나님께서 뜻하신 길로 인도하여 주시기 때문이고 승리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3번을 봅니다. 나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방법을 신뢰합니까? 10절에서 12절을 보면 기드온은 방심하고 있던 적군을 계속 공격합니다. 15,000명가량의 적군이 남아 있었지만 하나님은 300명을 사용해서 승리를 얻게 하신 것이죠. 인간의 계산으로는 불가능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한 것입니다. 우리도 육적인 피곤함과 수적인 멸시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갈 때 승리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적들의 안일함도 노바와 욕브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간 기드온의 전술도 모두 하나님의 예비하신 것이죠. 그래서 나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방법을 신뢰합니까? 라고 했을 때 오늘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전술적인 지혜를 주셨고 그 말씀을 신뢰하며 나갔기에 300명으로 15,000명을 이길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어려운 상황에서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방법을 알려줄 때 그 말씀을 신뢰하고 나아간다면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지체들과의 갈등 상황에서 겸손한 마음으로 지혜롭게 대처하게 주시옵소서. 그리고 피곤하고 지칠 때도 끝까지 인내하여 주님의 비하신 승리를 경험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전술 방법을 신뢰하면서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기드온처럼 승리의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나를 승리하게 도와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